틀니를 한번 맞추게 되시면 틀니를 굉장히 오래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이게 부러지거나 깨지지 않으면 평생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특히 어머님들이 많이 여쭤보십니다. 이거 뜨거운 물에 팔팔팔 끓여서 소독하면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원장님, 틀니는 몇 년까지 쓸 수 있나요?
일반적으로 틀니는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오 년 정도 쓸 수 있는 구강 내 장치입니다. 틀니를 한번 맞추게 되시면 틀니를 굉장히 오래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이게 부러지거나 깨지지 않으면 평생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오래 쓰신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도 한 칠, 팔 년 정도가 되면 틀니를 교체하셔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틀니를 이렇게밖에 못 쓰는 이유는요, 우리의 잇몸뼈는 고정돼 있지 않고 변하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치아를 상실한 경우, 잇몸만 있는 경우에는 점점점 치조골의 폭도 좁아지고 깊이도 낮아지기 때문에 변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변해가기 때문에 그 틀니는 시간이 지나면 안 맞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치아 배열, 도치라고 저희는 표현하는데요. 그 치아들도 결국은 저작을 하면서 닳게 됩니다. 그러면 그 치아를 교체하거나 이런 과정들을 거치셔야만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편안하게 쓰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다면 새로 아무리 잘 맞춘 틀니도 일, 이 년이 지나면 불편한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원장님, 그럼 틀니 수명을 좀 깎아먹는 습관이나 아니면은 잘못된 관리 방법이 있나요?
틀니를 사용하시면서 가장 난감하신 분들, 이게 틀니를 막 들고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 대부분 떨어뜨려서 틀니가 깨지는 경우입니다. 틀니를 세척하실 때는 물을 받아놓고 하시거나 아니면 수건 같은 거를 깔고 세척을 하셔야 되는데, 하시다가 틀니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꼈다 뺐다 하는 과정에서 떨어뜨려서 틀니가 깨지는 경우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새로 하셔야 되잖아요. 난감한 상황이 생기는데요. 저는 보통 수건을 깔아두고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잘못된 습관이 뭐냐면 틀니를 치약으로 닦는 겁니다. 틀니는 사실 치약으로 닦는 게 아니라 틀니 전용 거품 세정제가 따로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교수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틀니는 치약으로 닦지 말고 주방 세제로 닦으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 이유는요, 치약에는 연마제가 들어있습니다. 레진으로 되어 있는 틀니들은요, 그 연마제 성분 때문에 마모가 되게 되고 틀니의 수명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마된 부분들은 착색도 쉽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틀니의 변색도 일으키고 틀니의 수명을 단축시키기 때문에 치약을 사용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대신에 주방세제를 쓰면 미끄럽기 때문에 닦다가 떨어뜨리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틀니 사이사이에 있는 세균들의 활성도를 낮추는데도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틀니만을 위한 거품 세정제들이 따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특히 어머님들이 많이 여쭤보십니다. 이거 뜨거운 물에 팔팔팔 끓여서 소독하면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하시면요, 이 틀니는 일종의 플라스틱 같은 레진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요, 변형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잘 맞던 틀니가 갑자기 뜨거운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난 이후에 안 맞는다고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절대 뜨거운 물로 소독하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요, 틀니를 끼고 주무시는 건데요. 아무래도 틀니를 빼면 이 턱의 위치가 변하고 식구들끼리 계시더라도 뭔가 창피하다고 느끼시는지 틀니를 꼭 끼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틀니는 끼고 주무시면 안 됩니다. 주무실 때 틀니를 끼고 주무신다면 틀니와 잇몸 사이에 세균들의 활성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되고요. 자는 동안에는 심지어 타액이 분비 안 되기 때문에 자정 능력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밤새 그 세균들이 활성도가 높아져서 입안에 다른 문제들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특히나 틀니를 끼고 주무시는 분들은요, 입안에 상처도 잘 나고요. 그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틀니는 꼭 빼고 주무시고요. 그 틀니를 그냥 아무 곳에나 두는 게 아니라 차가운 물에 담궈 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만화 영화나 보면 컵에 이렇게 담궈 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외관상 보기 좀 좋지 않잖아요. 요즘은 치과에서 틀니를 하시면 틀니 보관함을, 보관통을 다 드릴 거예요. 그 통에 찬물을 받으셔서 거기에 이렇게 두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틀니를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은 그 발포성 세정제들이 있죠. 밤에 담가 놓으면 이게 산소가 나오면서 틀니 표면에 있는 단백질들, 세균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세정제가 물론 효과도 좋고 사용이 매우 간편하지만 대신 아침에 틀니를 끼실 때는요, 흐르는 물에 충분한 시간 깨끗하게 헹구셔야 됩니다. 이걸 세정했다고 생각하셔서 그냥 가볍게 물기만 털고 닦으시면요, 그 강력한 세정 성분들이 입안에 남기 때문에 입안을 마르게 한다거나 이 차적으로 화상을 입힌다거나 잇몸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발포성 틀니 세정제를 쓰신다면 꼭 끼시기 전에 흐르는 물에 충분히 잘 헹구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면요, 틀니를 잘 닦으시는데 양치를 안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거든요. 틀니를 잘 닦았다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그냥 틀니만 닦으시고 또 끼시고 하시는데요. 꼭 남아있는 치아가 있다면 깨끗하게 치아도 닦으셔야 되고요. 이가 전혀 없는 무치악인 경우에도요, 틀니는 세척을 하시고 입안은 헹궈주시거나 닦아주셔야지 입 구강 내 상태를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틀니를 사용하시면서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아무래도 틀니를 끼시다 보면 좀 걱정도 되고 외출하셨을 때 특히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꼈다 빼는 것도 민망해 하시다 보면 문제들이 많이 생기긴 하는데요. 이런 몇 가지 사항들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 치아 지킴이 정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